안녕하세요. 그레코마냥입니다. 보통 일본인은 깨끗한 국민으로 자주 몸을 씻고 통풍이 잘 되는 집에 살고 거리에는 불쾌한 것은 아무거나 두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영국의 주일 총영사 올콕이 기록한 막부 말기의 일본 모습이다. 그 청결함은 서양보다 낫다고 했다. 에도의 마을은 상수도가 정비되고 화장실은 퍼내는 식, 오물은 강이나 바다로 흘려보내지 않고 비료로서 재이용하는 친환경 마을이었다. 당시 유럽의 대도시에서는 소변을 하수구나 배수로, 때로는 노상에 흘려 내버리는 일도 흔했다. 전염병이 자주 유행하는 온상이 되었다고 여겨진다. 세계 한쪽 편에 있었던 섬나라의 위생상태에 올콕의 눈이 휘둥그레진 것도 이해된다. 지금 일본도 세계의 눈을 놀라게 한다. 코로나 감염을 억제해 긴급사태 선언을 해제할 수 있었던 것에 서양 언론은 미스터리다고 했다. 초고령사회, 통근 러시, 극히 적은 검사수, 벌칙 없는 외출 자제나 휴업, 느려터진 정부 대응 등등의 악조건 투성이로 영국 미디어는 대참사 직전이라고 보도했었다. 마스크 착용이나 세심한 손 씻기, 악수나 포옹은 흔히 안하고 신발을 벗고 실내에 들어간다. 그런 생활 습관이 효과적이었다는 지적도 있다. 그러나 그것 이상으로 만약 자기가 전염된다면 마찬가지로 남에게 전염시키는 것을 싫어해서 제재 벌칙 없이도 자제가 가능한 국민성을 자랑하고 싶다. 아소다로 부총리의 민도의 수준 발언과 맥이 통한다. 과연 그럴까요? 그러면 일본은 현재 그들의 청결 문화와 국민성 덕택으로 평온한 일상생활을 하고 있단 말인가요? 그런데 드디어 우려했던 일로 기타 큐슈시에서 감염자가 다시 급증해 지난달의 피크를 넘는 감염 제이 파가 터졌다. 시장은 전염 한복판에 있다며 시민에게 경계를 호소하고 있다. 현재 감염자는 거의 시내 전역으로 퍼지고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사람들과 의료기관에 이어 초등학교도 집단 감염에 휩쓸렸다. 도쿄도 코로나 바이러스의 경계를 알리는 도쿄 경보를 처음으로 발동했다. 이럴진데 피씨알 검사를 낮추어 교묘하게 적은 확진자와 사망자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을 청결문화 덕분이라고 억설하면 안되며 오히려 숨은 감염자가 많아 적고 큰 집단 감염이 계속되겠지요. 그런 두려움이 시민들끼리 서로 감시 비난하여 일본 사회를 신경질적, 무관용적 분위기가 만연된 상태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게다가 일본인들 스스로도 불륜은 그 옛날 겐지모노가타리 시대부터 계속되는 문화라고 종종 말해오던 터에 코로나로 삼밀, 즉 밀폐, 밀집, 밀접 금지가 강조되니 불필요한 외출 자제, 타인과의 만남, 대화 등이 자숙되어 갑갑해 죽을 지경이라 호소합니다. 대형 미디어에서 그 분위기를 엿보면 일본 영화에서 첫 키스신을 연기한 남자 배우가 오사카 시로씨, 드라마 오오카 에치젠 등에서 활약한 쇼와 시대의 명조연에게 그런 일면이 있었다니 의외이다. 출연작은 스물의 청춘, 종전 직후인 천구백사십육 년 오월에 개봉됐다. 오사카시의 감상이 재미있다. 입맞춤이란 소독 향 같은 입냄새였습니다. 카메라에 비치지 않도록 아주 작은 거즈에 소독용 희석 과산화수소 용액인 옥시도를 적셔 여배우의 입술 사이에 껴 넣었다고 한다. 놀랍게도 이 장면은 연합군 최고사령부가 코치해서 삽입됐다고 한다. 구미식의 감정 표현을 자제했었던 일본인의 의식개혁도 민주화의 일환이었는지도 모른다. 최고사령부의 의도야 어떻든 키스신은 늘 영화의 꽃. 그 중에서도 이탈리아 영화 뉴 시네마 파라다이스는 압권이다. 전쟁으로 아버지를 잃은 소년과 영사기사의 이야기. 그 소년은 검열에서 잘려진 키스신 장면을 탐내다가 기술자에게 야단 맞는다. 수십 년 뒤 기사의 장례식에서 이전 소년에게 건네진 유품들이 그 장면들을 편집한 필름이었다. 오십 편 가까운 명화의 키스신이 한꺼번에 펼쳐지는 라스트는 광풍 그것이었다. 맞닿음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의 슬픔, 괴로움에 가슴이 쥐어뜯긴다. 코로나 재앙으로 사람과 사람이 제대로 맞접촉하지 못해 애가 타는 초췌한 날들이 이어진다. 그런데 일본이 서구보다 훨씬 낮은 사망률을 유지하는 것은 키스나 포옹을 삼가고 인사로 대신하는 문화도 한 요인이라고 한다. 여기까지 보도에서 코로나 상황으로 자유분방한 프리키스를 못하는 안타까움이 절절히 묻어납니다. 일본은 인사키스 문화는 없지만 불륜키스 문화는 즐기는 탓이죠. 동성이라면 무심한 상황에서도 호감이 가는 이성이 눈앞에 있고 끌려서 말을 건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튀는 침방울에 의한 성매개 코로나 감염과 확산이 되니 속마음과 달리 애써 서양 키스 문화를 들먹였으나 두려워서 서로 접촉이 힘든 현 상황에 분한 원망이 터지겠죠. 이상 그레코 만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